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이 세기에 진리의 횃불을 높이던 피터 왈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십이 세기에 횃불을 높이던 종교개혁자는 바로 피터 왈도. 그러니까 이분은 천백사십 년부터 천이백십팔 년대 살았던 분인데, 그는 프랑스 리옹의 부자 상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 어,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에, 쫓으라, 나를 따르라 하시는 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을 감명받고 어, 그렇게 실천하고 바로 어, 주님을 따랐던 분인데, 에, 왈도는 부자 청년의 교훈을 통해서 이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리로 순종하, 진리를 순종하기로 결정을 했죠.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의 전 재산과 열정을 다 바쳤던 사람입니다. 그는 교황권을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오는 죄의 사람이라고 부르기를 주저하지 않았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짐승이라고 불렀던 거죠. 어, 이 피터 왈도는 교황권의 핍박을 받아서 재산 몰수와 추방명령을 받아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쫓겨다녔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르침을 믿거나 따르는 사람들은 로마 교회로부터 출교를 당하였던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재산과 땅의, 땅의 몰수는 물론이고 그 가족들을 위해서 장례식이나 결혼식을 치르지 못하게 했고, 심지어는 죽은 몸을 땅에 묻는 것도 금지당했습니다. 그들은 지옥으로 직행하는 사람들이라는 조롱을 받고 살았습니다. 에, 이 피터 왈도는 후에 알프스산으로 피해서 신실한 왈덴스 그리스도인들의 유명한 지도자가 되었고, 성경을 번역하고 전하는 일에 많은 시간을 바쳐 헌신했던 것입니다. 왈덴스의 성경 번역과 박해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삼 세는 프랑스 리옹의 피터 왈도와 연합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성경 번역본을 인가해 주기를 거절했습니다.
어, 자, 어, 아미티지의 주석에 보면 왈도와 그를 따르던 신자들 또는 알비겐스, 리오니스트, 뭐 파테린스, 리옹의, 리옹의 선한 사람들 등등 이렇게 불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서민들이 읽을 수 있는 쉬운 신약 번역본을 소지한 채 존속하였던 최초의 분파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왈도는 성경과 교부들의 발췌문들을 서민어로 번역하였고, 서민들이 알 수 있는 사용하는 언어로 번역하였고, 두 사람을 고용하였고, 어, 그에 따라 서민들을 위한 작은 책 한 권을 만들었다. 어, 사본들이 제작되었고 보급되었다. 대주교는 그 성경을 가르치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가르치는 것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새로운 선생들을 파문시켜서 그들을 자신의 교구에서 추방시켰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번역자들은 안사의 스티, 스티븐과 번, 저기, 버나드의 이도로스였습니다. 어, 피터는 로마에 상소하였고 교황 알렉산더 삼 세에게 그들의 번역본들의 견본을 제출하기 위해 두 사람을 이제 보냈는데 그들의 사역을 허락해 줄 것을 청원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교황은 허락해 주지 않았고 이로 인해 그 성직자들은 상처를 받게 되었다. 오 년 후에 교황 루시우스는 그들을 파문에 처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그것뿐이 아닙니다. 어, 사거나 팔거나 하는 것까지 금지되었습니다. 자, 천백육십삼 년 트루 공의회에서 어, 성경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종교재판을 촉구했습니다. 이 종교회의는 또한 주교들과 성직자들에게 가톨릭 교도들이 알비겐스들과 연합하는 것, 그들과 상거래하는 것, 그리고 그들에게 은신처를 제공해 주는 것을 금지시킬 것을 명했습니다. 국왕들은 알비겐스들을 감금시키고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라는 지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종교회의에 의해서 반포된 칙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누구도 이교도들을 용납하거나 도와줘서는 안 되고 그들과 관계 있는 어떤 것도 사거나 팔거나 해서도 안 되며 이렇게 인간적인 위안을 박탈함으로써 그들이 자신들의 잘못된 길을, 길을 돌이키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참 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모든 것을 박해당한, 빼앗기는, 모든 권리도 빼앗기는 그런 지경까지 왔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는 설교 금지, 그리고 옹호자들에 대해서 박해가 계속 이제 그들을 옹호하고 있는 사람들까지 박해를 하게 됩니다. 어, 알렉산더 삼 세는 피터 왈도와 그의 추종자들의 문제를 천백칠십구 년에 열린 이제 제삼 차 라테란 공의회에서 이렇게 제출했습니다.
교황에 의해 제시된 그 공회의 해답은 다음 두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다. 너희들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어, 설교해서는 안 된다. 설교를 못하겠습니다. 다만 너희 나라 담당 성직자들의 권위 아래서 그리고 그의 특별한 요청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이 공회에서 신문을 받았던 왈도와 연합했던 어, 두 설교자들은 조소를 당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파하도록 자신들을 보내셨고 성령님을 통해서 그들에게 능력으로 옷 입혔었다고 그들은 선언했기 때문이다. 자, 이게 이제 에, 그들을 향한 어, 범죄, 뭡니까? 범죄 선고입니다. 자, 라테란 공회에는 어, 어떻게 합니까? 만일 우리가 그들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내쫓기게 될 것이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허용하면 자기들이 내쫓기게 될 거라는 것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로마 교회는 너희의 가르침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 조항에 반발했던 많은 알비겐스들이 프랑스 남부 여러 도시들에서 화형을 당하였습니다. 제삼 차 라테란 공회에는 이교도들의 옹호자들과 그들의 친구들에까지 형벌을 확대시켰고 어, 국왕들에게 이교도들을 노예로 전락시킬 수 있는 허가권을 주었으며 이교도들에 대적해서 무기를 드는 자들에게 고해성사의 기간을 이 년간 단축해 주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참, 어, 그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혜택까지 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어, 이들을 대항해서 어떻게 십자군 전쟁까지 벌이게 되었는가. 자, 교황권의 대리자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전해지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습니다. 어, 그들은 이런 검소한 어, 행상인들, 그러니까 왈덴스인들이 행상을 했죠. 행상인들의 활동이 그들에게 위험의 전조가 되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을 허용한다면 오류의 어둠이 그치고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로만 이끌리게 되고 교황권의 권위는 무너질 것을 그들이 느끼게 되었다. 자, 그들은 바로 이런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황권은 왈덴스인들을 이 지상에서 쓸어버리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산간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토벌하기 위해서 무서운 십자군을 파견했습니다. 종교재판관들이 그들과 함께 파견되어서 죄 없는 사람들이 이유 없이 죽임을 당하는 광경이 자주 되풀이되었습니다. 산골짜기에 개간되었던 그들의 비옥한 땅은 황폐되었고 그들이 살던 집과 예배당은 자취조차 없어졌고 한때 곡식이 무르익던 밭들과 순결하고 부지런한 사람들이 살던 그곳은 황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 순결한 믿음의 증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쫓겨다니고 골짜기에서도 숨을 곳을 찾지 못하여 깊은 산림 속과 절벽 위에서 피난처를 찾았습니다. 인권을 박탈당한 그들의 도덕적 품성에는 아무런 책잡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을 잡는 사람들까지도 그들을 온유하고 조용하고 경건한 백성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들의 큰 제, 큰 제목이 뭐였냐면 교황의 뜻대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사람이 고안할 수 있는 온갖 굴욕과 모욕과 가혹한 형벌이 가해졌습니다. 그들은 게으르거나 부정직하거나 질서를 문란케, 문란케 한다는 죄로 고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외모로는 경건치, 경건한 체 하면서 성결한 체 하면서 실상은 참된 양무리의 양을 속이는 자들이라고 정죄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교황은 만일 그 해로운 종파가 그들의 신앙을 포기하기를 거절한다면 독사처럼 진흙에 죽이라고 명령을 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순결한 자들이라는 뜻에서 어, 그들의 대적들이 뭐라고 불렀습니까? 카타리라고도 불렀습니다. 바로 이렇게 그들의 이름에서도 나타나듯이 그들은 어, 정말 순결하고 올바른 삶을 살았는데도 그들은 어, 교황을 따르지 않는다는 명목으로 그들을 무참하게 죽였던 것입니다. 자, 어, 십자군에 참가한 자들은 온갖 종교적, 형, 종교적 형벌과 서약도 면제받았습니다. 어떤 재산도 합법적으로 인정되고 어떻게 취득한 것도 합법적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단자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함으로써 모든 죄에서 어, 사유함을, 사면을 받는다고 보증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성경의 진리를 믿는 왈덴스인들에게 유리하도록 체결된 모든 계약을 취소하게 한 것이고, 또 그들의 종이 되었던 사람들은 그 상전의 집을 나가게 하고 누구든지 그들을 도와주는 일이 금, 금지되게 하였고, 그리고 이제 아무나 그들의 소유물을 뺏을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던 백성, 왈덴스인들은 그들에게 닥쳐온 여러 세기의 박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인내와 성실로서 견뎌왔습니다. 자, 그들의, 에, 그들을 또, 어, 죽이기까지 하면서도 또 그들을 위해서 종교재판소까지 설립을 했습니다. 종교, 로마 종교가 최초로 종교재판관들을 임명한 것은 바로, 어, 알비파, 그러니까, 어, 왈덴스인들이죠. 예, 알비겐스들을 위해서, 어, 그들의 전도와 설교를 막기 위해서 탄생된 것입니다.
교황 이노센트 삼 세는 자신의 영향권 내에서는 사람들의 신앙에 관한 정보를 입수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종교재판소들을 세우고 어떤 수도사들을 종교재판관으로 임명을 해가지고 이단 혐의가 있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하고 어, 유죄를 선고 내리도록 하였습니다. 종교재판관들은 모든 나라에서 파견되었고 또 그들의 세력은 제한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 만일 어떤 사람이 왈, 왈덴시스, 왈, 왈도파가 가르치는 믿음을 가졌거나 또는 로마 교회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성경대로만 따르는 독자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과 연관이 있었다고 알려지면 그의 목숨과 재산을 잃게 되었습니다. 종교재판소에서 일반적으로 집행되는 고문은 사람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왈덴스인들의 모든 교회는 순결하고 단순한 점에서 사도시대의 교회와 비슷하였습니다. 그들은 교황권과 주교들의 최상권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장 높고 어, 틀림없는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바로 왈덴스인 목자들은 거만한 로마 카톨릭 사제들과는 달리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고 도리어 양떼를 섬기신 주님의 모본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양떼를 푸른 풀밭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샘터로 인도하여 먹였습니다. 왈덴스인들은 인간의 허영과 화려한 교만을 나타내는 거대한 교회당이나 굉장한 수도원 대신에 멀리 뻗은 산줄기의 기석이나 그리고 알프스의 깊은 산골짜기에 모였으며 위험이 있을 때는 큰 바위의 절벽에 둘러싸인 요새에 모여서 그리스도의 종들로부터 진리의 말씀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목자들은 복음을 전할 뿐 아니라 병자를 위문하고 또 아이들에게 문답식으로 교리를 가르치고 또 잘못하는 자를 견책하기도 하고 다툼을 해결하여 형제 사랑으로서 서로 화합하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평화스러운 때는 이제 자신 사람들의 사람들이 자원하여 드리는 그런 연금으로 생계를 유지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는 천막을 만들던 바울처럼 자기 생계를 자기가 유지할 수 있도록 장사나 또 그 밖에 어떤 직업을 배워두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정착지로 선택한 알프스 산에 첩첩이 쌓인 산악들은 성채가 되어서 여러 세기를 통하여 박해를 받고 압박받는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왈덴스인들은 거기서 은신처를 얻었습니다. 이곳에서 중세기의 암흑을 뚫고 진리의 횃불이 계속 불타올랐습니다. 이곳에서 천년 동안 진리의 증인들이 옛날부터 물려받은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비록 궁색하고 불편한 삶이었지만 종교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 산과 골짜기들은 그들에게 포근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그 신실한 유랑인들에게는 우뚝 선 산들이 여호와의 변하지 않는 의에 대한 표상이었습니다.
그들은 높이 솟아 불변의 위엄을 지닌 산들을 가리키면서 자녀들에게 언제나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에 대하여 가르쳤습니다. 그 말씀이 영구히 서 있는 산처럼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고생스러운 그들의 운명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궁색한 산중에 외로이 있으면서도 결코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분노와 핍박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자유롭게 경배할 수 있는 것을 기뻐하였습니다. 또 때때로 원수들의 추격을 받았지만 험준한 그 산들이 견고한 산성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높은 절벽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한 노래를 불렀지만 로마의 군대들은 그들의 감사와 찬양을 침묵시킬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자, 십사 세기의 대표적인 종교개혁자는 이제 존 위클리프였습니다. 어, 그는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였는데 그는 로마의 교황권이 인간의 유전과 전통을 성경의 가르침과 권위보다 위에 두는 것에 반대하여 그것을 날카롭게 비판하였습니다. 그는 용감하게 교황권이 각 나라의 왕들을 지시할 권리가 없다는 것과 그리고 카톨릭 신부들의 부패 실태를 고발하였습니다. 어, 위클리프가 옥스퍼드 대학을 졸업하고 모교 신학 교수를 거쳐서 이제 국왕 에드워드 삼 세의 궁정사제로서 선임되었습니다. 어, 신앙과 구원, 바로 그때 신앙과 구원에 관한 최고의 권위는 성서에 있다고 이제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어, 교황권으로부터 영국의 정치적, 종교적 독립을 표방하고 반교황 정책을 취하며 어, 교회 개혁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교황에 대한 공세, 특히 이제 교회령 재산에 대해서 공격을 가했고, 그는 또 이제 천삼백칠십구 년 이후에는 더 용감하게 목소리를 높여서 성직자의 악덕과 교회의 sacrament, 그러니까 미사, 성사 이런 것이죠. 어, sacrament 가운데 특히 성찬설의, 성찬설을 성서에 의해서 이제 잘못됐다고 비판하고, 어, 참된 복음을 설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가톨릭에서 가르치는 연옥의 거짓됨과 죽음은 잠과 같은 무의식 상태인 것을 이제 성경을 근거로 해서 강력히, 강력히 논증을 했습니다. 그 당시 성경이 라틴어로 된 것밖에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자국어로 성경을 읽을 수 없고 이제 진리를 깨닫, 깨닫지 못하는 것을 보고 천삼백팔십사 년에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였고 수십 편의 이제 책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 핍박을 받아서 대학의 직장과 귀족의 지지를 잃고 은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그는 설교를 계속했고, 어, 사람들을 올바른 진리로 가르침으로써 명설교가로 이름을 날리다가 이제 죽게 됩니다. 어, 그는 천사백십오 년 콘스탄츠 카톨릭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단죄되었고, 그의 이제 유골은 어, 무덤에서 파내져서 그가 쓴 책과 함께 불태워졌습니다.
바로 이제 성경과 위클리프의 교리를 가지고 영국에 온 롤라드인들은 복음의 지식을 보존하게 하는 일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롤라드파는 로마 가톨릭 교회의 성직 제도를 거부하고 그들은 아주 가난하게 청빈한 삶을 살면서 평신도들에게 이제 성경을 가르쳤던 잉글랜드의 평범, 평범한 그런 설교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들은 성경 우선을 이제 우선의 가치를 가지고 성경 번역에 기여를 했습니다. 이들은 가난한 성직자들 또는 이제 Bibleman 또는 위클리프파 뭐 이렇게 불려졌습니다. 잉글랜드와 독일 양국에서 위클리프파는 어, 위클리프파가 등장한 것보다 훨씬 이전에 원래 롤라드라는 이름은 이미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제 왈덴스와 폴리시안이라는 용어처럼 롤라드라는 용어도 로마 당국에 의해서 여러 분리주의자들 그리스도인 그룹을 중상모략하기 위해서, 그들은 분리주의, 분리주의자다라고 모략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는데, 이들 중 여자들이 많아서 이제 그때 그 당시에 마녀사냥으로 유명을 했죠. 그래서 이 마녀사냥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여러 세기 동안 복음의 증거자와 순교자들을 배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